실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편한세상 동대구역 센텀스퀘어 모형도입니다. 그죠?
아, 네, 모형도입니다.
언제 입주하는 곳입니까?
네, 저희 아파트는 올 25년 11월 예정입니다.
그때 예정이고 세대수는요?
세대수는 총 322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그러면 평형 타입은요?
이제 타입은 4개 타입이고 31평, 33평, 42평, 49평 이렇게 4가지 타입으로 있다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예. 4개로 돼 있네, 평형대가.
네.
좋아요. 그러면은 84가 33평인 거죠?
네, 맞습니다. 84 같은 경우는 6억 후반대부터 7억 초반대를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뒤쪽에 여기 이쪽에 하나 있네요.
동대구역 여기가 2번 출구입니다.
네.
예, 저희가 대구의 1호선 라인에서 바로 맞은편에 저희 이편한 여기 아파트가 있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4번이라고 있는데 동대구역과 저희 아파트하고 요게 이제 연결이 돼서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뭐 아파트 안에 있네요, 이게.
아파트 안에 있습니다. 예.
완전 초초초초초 역세권이네.
초역세권 맞습니다.
제대로네요, 이게. 아파트 안에 진짜 들어가 있네요.
네. 아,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예.
여기 이제 백화점이라 적혀 있네요.
요도 마찬가지 저희 아파트에서 보시면 신세계 백화점, 예, 대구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아는 신세계 백화점을 보시고 또 동대구 역을 끼고 있고 고속버스 터미널, 예, 주변에 이제 파티마 병원이라든지, 예, 상업시설 잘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네. 예. 네. 위치 진짜 좋네요. 좋습니다. 위치가 진짜 좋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상가도 같이 분양 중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미 여기에 상가가 4층까지 있는데 3, 4층은 이미 분양이 완료됐습니다.
아, 진짜요?
예, 일부 1, 2층만 남았고 일부 세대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와. 그러니까 이 불경기에 상가가 다 팔렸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그만큼 위치가 미쳤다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진짜 좋네요, 위치. 제가 대구 사람은 아니지만
최고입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좋아요. 84가 6억 후반대부터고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 혜택 따로 받을 수 있나요?
네. 문지현 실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계약 조건 어떻게 돼요?
예, 저희 아파트는 계약 조건이 500만 원으로 정계약이 가능합니다. 분양가에서 5%에서 500만 원으로 정계약 가능하시고 중도금 무이자이고 확장비도 무상입니다.
중도금은요? 그래요.
네.
괜찮네요.
아, 네, 괜찮죠?
대부분 무상.
네.
이 아파트 자랑 좀 해주세요. 좋은 점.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입지입니다.
예.
입지가 초초초 역세권이라 보시면 됩니다.
예.
자, 두 번째, 교통.
네. 네.
예. SRT, KTX 동대구역을 끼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 백세권, 신세계 백화점을 끼고 있습니다.
위치는 진짜 압도적이고
위치는 대구에서 최고의 아파트라 보시면 됩니다.
실장님처럼 최고네요.
아, 그렇죠.
네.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상가도 같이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3, 4층 분양이 다 끝났고 지금 잔여 세대 1, 2층이 일부 좀 남았습니다.
네. 네. 위치가 좋으니까 이미 상가들이 다 찼겠죠, 이미.
아, 그렇죠. 예.
일부 세대를 분양하고 있네요, 상가도.
다 3, 4층은 분양이 마감됐고요.
예.
지금 1, 2층에서 일부만 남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위치가 좋으니까 이것도 이 불경기에 가능한 거죠.
아, 그렇죠.
예, 좋습니다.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 따로 받을 수 있나요?
실장을 찾아주시면 특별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왼쪽은 이제 다 신발장이고.
우와,
오, <laughs> 역시 이편한 세상만의 독보적인 입구 팬트리로 들어가 주세요.
맞습니다. 네. 와, 진짜 아, 한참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참 들어갑니다. 우와, 한참 들어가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남편이랑 싸우면 여기 가다 놔두면 되잖아요.
네, 꼭 숨어서 됩니다.
방 사이즈입니다, 진짜.
예, 방이라 보시면 됩니다.
와, 진짜 미쳤어. 이편한 세상만이 독보적이에요, 이 구조가.
네, 예, 역시 예.
욕실이 깔끔하게 있고.
자, 요 보시면 이제 방, 작은 방, 자녀 첫 번째 방인데도 이렇게 깔끔하게 창도 환하게 보이고.
자녀 첫 번째 방. <laughs> 좋아요.
네, 2번 방, 자녀 2번 방.
오, 여기도 작업하기 좋네.
아, 맞습니다. 예.
창문도 크고.
네.
네네, 좋아요.
아, 요 보시면 이제 요 아트윌도 저희 아파트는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좋은 거 무상이고.
아, 네, 맞습니다.
네.
벽지보다 훨씬 낫죠?
네네. 와, 개방감 좋네.
예.
우물천정도 큽니다.
우물천정도 높게 정말 개방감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도 창문도 통창으로 엄청나게 큽니다.
통창, 네, 맞습니다. 와, 보시면은 벽면에 아트윌도 이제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에 보이는 거 대부분은 무상이라고 보면 되네요.
네, 맞습니다.
분양가에 포함.
포함, 예, 예.
확장비도 무상이라고 하셨죠?
확장비 무상, 예.
네, 좋아요. 주방도 보여주세요.
자, 주방으로 가실까요?
냉장고는 안 주고 이런 거는.
아, 요건 당연히 안 드리죠.
그렇죠. 자기 거 사야 되고.
예, 맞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그대로 이제 거의 다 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주방에 창문도 크고 옆으로.
그렇죠. 예.
그리고 위아래로 수납장도 많고.
엄청 크게 나왔습니다. 요, 한번 보십시오.
좀 그럼요.
볼. 요 볼 엄청 크게 나왔습니다. 요것도 예쁘고. <laughs> 아, 맞아요.
주부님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겠네, 설거지할 때.
예. 다용도실 보시면은 이렇게 넓게 나왔어요.
예.
예.
크네.
예, 이중 올려도 되고 옆으로 놔도 되고, 예.
옆으로 나와도 되고. 공간이 그만큼 있다는 거죠.
공간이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여기 창문도 이제 시원하게 이렇게 크게 나와 있고, 예.
시원하고. 예.
실내기실하고 대피 공간이 모아놨습니다.
요 한 방에 가다 놨네.
아, 네.
그리고 이게 필터도 붙여놨네요.
예, 맞습니다. 여기 환기 잘 되라고요.
예. 예.
자, 요거 보시면은 공기 여기 센서기도 요거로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읽어보면 미세먼지를 자동 환기하는 기능으로 월패드 핸드폰에서도 연결해서 볼 수가 있네.
아, 네, 무상으로 드립니다.
뭐 이건 뭐 고기 구울 때 한 측정해보면 되겠네, 심심하면.
아, 그렇죠. 예.
예, 이게 되는가 안 되는가.
이사 한번 와보세요.
좋아요.
<laughs> 자, 안방.
아, 확실히 이편한 세상은 여기를 텁입니다, 원래.
자, 여기가 베란다가 텄습니다.
예. 그렇죠.
텄고, 요 보시면은, 예, 안방이 넓어요.
침대도 큰데 공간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 정말 넓지?
예. 와, 넓어. 와, 여기도 넓어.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룸이란 룸은 신경을 많이 쓴다니까, 이편한 세상이.
아, 그렇죠. 예.
확실히 룸 하나는 1등입니다.
네네.
예. 넓어요, 그냥 곳곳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네.
예.
그리고 공용욕실 조금 넓어요.
공용욕실도 많이 넓죠?
예, 예, 예.
조금이 아니라 많이 넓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잘 뺀다니까.
요 보시면은 자재 하나 요렇게 전부 다 깔끔하게 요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안방도 넓고.
안방 많이 넓죠.
좋아요.
예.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 받을 수 있습니까?
아, 문지현 실장을 찾아주시면 특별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